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이번 대회에 유독 선수들의 상대가 범어요.
네. <laughs> 그렇죠. 새로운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카본 상대도 지금 등장했고, 예, 전통적으로 지금 당구공도 A사에서 만들었던 그 공에서 탈피해서 다른 공이 사용되고 있고,
예. 다양한 이제 변수들 그리고 흥미 요소들을 만들어가는 거죠.
네. 돌리기 대전 얇은 두께로 일적구로 컨트롤 해놓고 무난하게 들어가죠.
왼손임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없죠.
네.
<laughs> 최성원 선수가 <laughs> 어깨 너머로 산체스 선수와 득점 장면을 함께했고 머릿속으로 제거를 하고
네. 짧게 들어가야 되겠죠. 얇은 두께 짧게 들어갑니다. 포지션까지 가능한 공인데요.
짧게 떨어집니다. 좋아요. 연속 석점 이어갑니다. 다시 한번 첫 득점에 도전합니다. 김동훈. 옆돌리기가 퍼져서 득점으로 갑니다.
네.
합류하게 된 김동훈 선수고요.
야, 저런 키스를 빼는 두께들은 정말 정교합니다.
네. 연속 득점. 끌어서 안으로 돌리기 길게. 최성원 선수가 팀의 득점을 이렇게 이끌어갑니다. 서태웅 같은 건가요?
네.
100만 번이나 해왔던 스트로크다. 자, 여기서 키스 빠져나오면서 득점 갑니다.
네, 지금 최성원 선수의 컨디션은 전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되돌아오기로.
네, 너무 좋았죠. 저런 되돌아오기 공격은 바깥 돌리기와 항상 함께 갑니다. 바깥 돌리기가 키스가 있으면 되돌아오기를 생각해야 되고요.
예.
되돌아오기가 키스가 있으면 바깥 돌리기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이 비껴치기에서의 키스를 배제시키질 못했습니다.
네, 비껴치기 바로도 가능합니다. 가볍게 세워치는 방식의 비껴치기. 회전력을 최선 줄이고, 네.
네, 좋아요. 간결한 스트로크로 좁은 틈을 만들어냈습니다. 옆돌리기 완전히 길게 가는데 여기서 키스!
자, 두께가 애매했는데요. 네, 애매했어요.
이번엔 어떨까요? 다니엘 산체스 바깥 돌리기 짧게 득점!
안쪽으로 짧게 공략합니다. 바깥 돌리기.
이렇게 맞춰서 또 포지션을 할 수가 있죠.
다음 공을 준비하고 있는 김동훈 선수 득점입니다.
자, 약간 스핀을 이용해서 바깥 돌리기를 시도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합니다. 두꺼운 두께에서 키스를 앞으로 빼야 되죠.
당점을 살짝 낮추고 있는 김동훈 선수.
자, 두꺼운 두께에서 밀리는 힘을 이용해서 스핀샷을 정확하게 구사했습니다.
네, 좋아요. 단숨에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옆돌리기를 준비를 하고 있는 사메시돔.
네. 마찬가지로 밀리지 않게 조심해야 되죠.
마지막 회전.
네.
좋습니다. 7대7 동점을 만듭니다.
자, 넣어치기 있다고 판단했네요. 자, 가장 느린 속도로 부드럽게 갖다만 얹혀만 놓는 느낌으로 쳐야 됩니다.
네. 연속 5득점.
네, 네. 연결 좋아요.
역시나 한 번 흐름이 왔을 때 잡는 것이 관건인 슛아웃 복식이거든요.
네. 그리고 고수들의 특징이죠. 예, 공타를 할지언정 한번 기회가 왔을 때 장타로 이루어내는 이런 것들이 예, 고수 세계적인 선수들의 특징이죠.
6연속 득점. 공들이 딱 원하는 위치만큼 떨어져 주고 있는 김동훈과 시돔입니다.
네. 득점에 대한 힘의 배합이 지금 매우 좋다는 겁니다. 불필요한 힘으로 득점을 하지 않죠.
직접 바라봅니다.
아, 네.
아, 지금은 틈새가 있었고, 자, 올라가나요?
조금 강했어요. 네.
여기서 만나지 못합니다.
네네네네. 짧게 친다는 의도가 있었는데 너무 강했죠. 약간 강했네요.
연속 6득점, 단숨에 9대7로 역전을 일궈내고 있는 김동훈과 시돔입니다. 반격에 나서는 산체스 선수, 바깥 돌리기 득점.
네.
아, 지금도 <laughs> 득점이 되긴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시간에 쫓기는 승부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3뱅크샷을 길게 공략합니다. 자, 모처럼 원하는 곳으로 정확하게 공을 떨어뜨렸던 다니엘 산체스, 9대9 동점.
약간은 까다로운 공이죠.
이벤트성 대회라고 하더라도 첫날 3연패는 굉장히 기분 나쁠 수 있거든요. 겨치기 형태로 바깥 돌리기 좋아요.
네, 정말 잘 쳤어요. 지금은 조금만 두껍거나 얇아도 지금 득점이 되지 않는 공인데 정확한 한 두께를 잘 찾아냈어요. 지금 공의 패턴이 키스도 존재하는 공인데요.
옆돌리기 들어갑니다. 다시 10대 10 동점 만들고 있는 김동훈 선수입니다.
아, 공 잘 쳤는데 다음 공이 정말 까다롭게 쳤습니다.
빨간 공 앞쪽으로.
서슴없이 엎드리는데 완전히 길게 회전 없이 들어가나요?
네.
완전히 길게 회전 없이?
아, 여기서
네.
키스가 나면서 득점으로.